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으컁컁입니다. 자, 오늘은 집에 아무도 없는 틈을 타서 이렇게 녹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살짝 어, 텐션이 높죠? <laughs> 뭐 아무튼 오늘 가져온 덱은 따효니님이 일단 만들어 두시고 제가 살짝 살짝 진짜 후추 살짝 친 죽메 도적입니다. 아, 이거 그 팔코의 고위기록관이 고위기록관을 아 진짜 너무 그 어떻게 그런 생각을 했지? 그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고위기록관으로 이제 높은 코스트들의 카드만 써서 저길 한다는 게 상당히 마음에 들어서 그거를 채용을 했습니다. 상대는 그 덱이고요. 뭔 덱인지 아시죠? 명치만 패고 싶다. 명치만 패죠? 이거 어차피 살릴 이유가 없고. 어? 뭐야, 잠깐만. 사코에 이걸 넣은 건 제 착각이 아닐 겁니다. <laughs> 아, 이거 저기만 없으면 되거든요. 그 영혼 채찍만 없으면 되거든요. 영혼 채찍을 배제하겠습니다. 영혼 채찍 두 장이, 와, 야, 없다, 없다. 있었으면은 썼는데, 있었으면 인성 부리고 썼다. 캬, 없다, 없다. 없다, 없다. 이런 경험이 또, 아, 영체 있냐? 휴. 여러분, 뭘 잡아야 될까요? 명치, 명, 명치, 명치는 확정이거든요. 이걸 잡겠습니다. 동전이 무섭기 때문에. 어, 괜찮아. 어? 어, 이 친구? 자, 여기서 잘 생각해야 돼요. 여기서 리치왕을 부른 다음에 카드를 뽑아봅시다. 그게 나을 것 같아. 삼 뎀이 없다? 괜찮다. 나에겐 리치왕이 있으니까! 오잉? 오잉? 미쳤, 미쳤다. <laughs> 미쳤다. 아니? 어, 고이, 와. 여러분 보셨습니까? 저예요. 감사합니다.